대통령 선거 공식 선거운동 나흘째인 오늘 심상정 정의당 대선 후보가 창원에서 유세전을 벌였습니다. 심 후보는 낙동강의 재자연화를 위해 사대강 사업으로 설치된 보를 철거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환경단체인 낙동강 네트워크와 낙동강의 보를 철거해 강을 재자연화하겠다는 내용의 정책협약을 맺었습니다. 심 후보는 사대강 사업으로 낙동강이 녹조의 호수로 변해 식수원을 오염시키고 농어민의 생존권을 위협하고 있다며 우선 보를 전면 개방한 뒤 하류부터 순차적으로 철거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 대선 후보 가운데 보 철거를 내건 후보는 처음입니다.
낙동강이 죽으면 낙동강과 함께한 시민들, 농민, 어민 모두 죽습니다. 더 이상 낙동강의 죽음을 지켜볼 수 없습니다.
또 수십 년간 지역 갈등을 부추겨온 지리산댐 건설 계획도 백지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책협약에 앞서 창원 반송시장에서 거리 유세를 가진 심 후보는 지난 육십 년간 지속된 성자 독식의 성장 만능주의를 근본적으로 바꿔 노동이 당당한 나라를 만들겠다고 공약했습니다. 특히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고 재벌공화국을 개혁할 적임자는 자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비정규직 문제는 차별 이전의 인권 문제다. 이번에 반드시 비정규직 해결할 대통령 뽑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심상정 후보는 첫 지역 유세지로 진보정치 일 번지와 노동자의 도시인 창원을 선택했다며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심 후보는 한편 엠비씨 경남 시사대담 프로그램인 포커스인에 출연해 대담했습니다.
대선 레이스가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됐는데요. 자주 예, 그러면 혹시 그 창원에 왔다 갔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